알리익스프레스 이야기꾼 알리텔러. BASEUS 매트릭스 HDMI 화면 선택기. 한 번의 버튼 조작으로 화면을 선택해서 변환해주는 엄청나게 편리한 아이템. 사 점 구 점이라는 높은 평점에 무려 사천삼백여 분이 구매하셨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 중 최다 리뷰수를 자랑하는데요. HDMI 케이블이 많이 사용되는 시대라 작고 편리함이 대박이라는 후기가 많아서 꼭 소개하고 싶습니다. 산화 방지가 되는 매트한 금속으로 만들어졌고 한 방향으로 선을 꽂게 되어 있어 선 정리가 용이합니다. 별도의 외부 전원 없이 선만 꽂아주면 잘 작동하는데요. 업무가 끝나면 버튼을 눌러 노트북에서 티비로 화면을 전환하실 수가 있지요. 앞쪽에는 어느 출력 포트가 사용되고 있는지 표시등이 알려주고 뒤쪽에는 하나의 입력 포트와 두 개의 출력 포트가 표기되어 있지만 이 입출력 포트는 양방향으로 사용이 가능해 하나의 기기를 두 개의 디스플레이에 연결하거나 두 개의 기기를 하나의 디스플레이에 연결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기기들 뒤편을 오가며 선을 뺐다 꽂았다 하는 불편은 이제 그만! 앞으로는 손가락 끝으로 어느 화면에서 무엇을 시청할지 편리하게 결정하세요. 칼로스테 안드로이드 스마트워치. 예로부터 많은 남성분들의 사랑을 받아온 액세서리인 시계. 아날로그부터 디지털까지 색상과 모양도 다양하지만 이왕이면 좀 더 스마트하면 더 좋겠죠? 오늘의 날씨가 디스플레이 화면에 그대로 나타나는 것부터 시작해서 세련되고 시크한 디자인과 일 점 삼구 인치의 아몰레드 스크린이 인상적입니다. 원터치 dialing으로 블루투스 통화를, 인텔리전트 푸시로 팥뿅뿅톡 같은 메시지를 받아보세요. 디스플레이를 원하는 대로 변경할 수 있음은 물론이고 아날로그 시계 감성도 낼 수 있답니다. 사 기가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약 천 개의 음악을 넣어두고 블루투스로 무선 이어폰과 연결해 고음질 음악을 감상하실 수도 있지요. 저전력 칩을 사용해 한 번 완충 시 일반 모드에서는 오 일에서 칠 일간, ultra long standby 모드에서는 십오 일간은 거뜬하답니다. 방수 등급이 아이피 육십칠이라 비나 땀에는 강하지만 사우나와 뜨거운 물에는 조심해주시고 심박수, 혈중산소 포화도, 혈압을 원할 때마다 모니터링하세요. 배터리, 날씨, 온도, 심박수, 만보기, 수면시간, 칼로리, 그리고 날짜와 시간을 한눈에 볼 수 있어 든든한 칼로스테 스마트워치. 건강관리와 시간관리를 모두 잡아주는 기특한 제품이네요. UOGIC 액티브 스타일러스 스마트 펜. 사과 브랜드의 정품 펜슬보다 훨씬 저렴한 이만 원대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에 필기감이 대박이라고 소문이 자자해서 추천드리지 않을 수가 없었는데요. 탄소 섬유 소재로 만들어진 지름 일 밀리미터의 펜촉은 에이치비와 H 둘 중 교체하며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인체공학적으로 디자인되어 그립감이 좋은데다가 태블릿에 부착하는 자력도 충분하답니다. 충전이 되진 않지만요.
마이크로 유에스비 방식으로 충전되고 약 사십 분간 완충 시 최대 열두 시간 정도 사용 가능합니다. 십 분 이상 사용되지 않으면 자동으로 슬립 모드로 들어가기 때문에 재사용 시 버튼 아래쪽을 눌러서 다시 켜주시면 됩니다. 아이패드들 중 호환되는 제품들이 많으니 위 차트를 꼭 확인해주세요. 그림을 그려보면 palm rejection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에 손바닥이 화면에 닿아도 손목 결림 없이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전체적으로 인식률이나 반응 속도에 있어서 높은 평가를 받는 제품이라 취미용으로도 업무용으로도 손색이 없지요. 가성비 스마트 펜슬을 찾으시는 분들께 최고의 필기감을 제공할 수 있는 멋진 대안이 될 것 같네요. 진라이 에스 투 디지털 디스플레이 무선 보조 배터리. 디지털 디스플레이 화면이 있는 이십이 점 오 와트의 고속 충전 보조 배터리입니다. 최대 세 대의 기기까지 동시 충전이 가능하며 노트북 충전을 위한 피디 차지도 지원합니다. 내부에는 순수 구리 코일이 알루미늄 합금으로 감싸져 있고 과열, 과전압, 과전류로부터 기기를 보호하는 protection 칩이 내장되어 있지요. 가로 칠십오 밀리미터, 세로 백육십 밀리미터이고 색상은 red, green, dark blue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완만한 곡선과 그립감을 위해 모난데 없는 모서리 처리, 배터리 잔량을 보여주는 디스플레이 화면이 만났고 무선 충전, 큐씨 삼 점 영 포트, C타입 피디 포트, 라이트닝 포트, 오 볼트 쓰리 암페어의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옆면에 숨은 마이크로 타입 포트가 있는데요. 앞면에 보이는 포트들은 전부 아웃풋이지만 C타입 포트는 양방향입니다. 지속성과 고속 충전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제품이지요. 헤지비스 마그네틱 노트북 스탠드. 짚신에도 짝이 있다면 노트북 스탠드도 짝이 있다. 앙증맞고 귀엽고 동글동글 뚱뚱한 햄버거처럼 생긴 아이들을 똑 떼어서 책상에 놓고 그 위에 노트북을 올려놓으세요. 이 킬로그램 정도의 노트북도 밀림없이 안정적인 데다가 평점도 사 점 구 점이나 됩니다. 바람이 잘 통하게 해주어 발열 관리에 도움이 되고 제법 무게감이 있어 안정적이랍니다. 강력한 네오디뮴 자석이 중앙에 위치해 있고 상단과 하단에 실리콘 패드가 부착되어 쏠리지 않는 데다가 알루미늄 합금으로 테두리 처리를 해 세련됨과 견고함을 더했습니다. 구성은 포장상자, 설명서, 그리고 스탠드로만 이루어져 굉장히 심플하고 지름 사십 밀리미터에 높이는 각각 십구 점 오 밀리미터입니다. 노트북 사용 시 가장 시야가 편안한 십오 도 기울임을 유지해 타자를 치는 손과 목 아픔을 최소화했습니다. 사용 후에는 자석으로 탁 하고 시원하게 붙여서 놓치기 싫은 쾌감을 선사합니다. ZUOYA 기계식 키보드.
영롱하고 예쁜 알지비 불빛이 웨이브로 들어오는 데다가 보기만 해도 탈칵탈칵. 무려 천칠백여 분이나 먼저 써보시고 사 점 팔 점을 주신 학원감이 좋을 것 같은 게이밍 키보드. 가로 삼십오 점 이 센티미터, 세로 십이 점 오 센티미터 크기에 다리를 세워 각도 조절이 가능하고 키들이 인체공학적으로 곡선으로 휘게 배치되었기 때문에 위쪽 function 키들을 누를 때 손목의 피로감이 덜한 제품입니다. 세련된 블랙 바탕에 키캡을 뚫고 나오는 빛들이 보이시나요? 에프엔 키와 여섯 개의 편집 키들을 이용해 부분적으로 빛을 끄고 켜거나 손가락으로 빛을 퍼져나가게 하거나 빛이 손가락을 따라오게 만들거나 빛이 가로로 퍼지게 하는 등 여러가지 재미난 빛의 향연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적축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키캡을 뜯어보면 키압이 낮고 가벼운 적축 외에도 찰칵거리는 소리가 찰진 청축과 묵직한 키압과 반발력이 있는 흑축, 이렇게 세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어두운 환경에서의 라이트 밝기는 이 정도이고요. 프린트 스크린 키를 사용해 양쪽 불빛 색상을 마음대로 바꾸는 재미도 있지요. 기계식 키보드에 대한 로망을 제대로 실현시켜줄 제품이라 저의 사심도 가득 담아 추천드려요. Xiaomi Pad five 십일 인치 태블릿. 이천이십일 년 가장 핫한 태블릿, 프리미엄급 스펙을 가졌지만 가격은 절반으로 깎은 아이죠. 색상은 펄 화이트와 cosmic gray 이렇게 두 가지인데요. 먼저 스펙을 보면 칠 나노미터 공정에 스냅드래곤 팔백육십을 탑재했고 육 기가바이트의 램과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을 가지고 있으며 배터리 용량은 팔천칠백이십 밀리암페어입니다. 프리미엄 태블릿의 조건을 충족하기에 충분한 이유는 재생률이 무려 백이십 헤르츠로 빠른 감도에 밝고 선명하고 뛰어난 디스플레이 성능을 보여준다는 것, 십일 인치 크기에 십육 대 십의 비율로 피쓰리 색상 영역을 지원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넷플릭스 인증 플러스 사전 설치가 되어 있는 데다가 와이드바인 엘원이 지원이 된답니다. 이게 있어야 칠백이십 픽셀 이상의 화질로 시청하실 수가 있지요. 업무용으로는 전면에 팔백만, 후면에는 천삼백만 화소의 에이아이 카메라가 있어 고화질의 촬영과 스캔이 가능하고 clicker 모드가 있는 스마트펜으로 빠른 화면 전환과 멀티태스킹 중 노트 필기가 가능합니다. 한 번의 터치로 원하는 부분만 그려서 캡처하는 기능도 놀랍네요. 뿐만 아니라 십육 바이 이십의 큰 스피커 네 개가 네 모서리에 위치한 쿼드 스피커 시스템이고 에이치디알 텐 돌비 비전을 지원하며 장시간 사용해도 눈 건강을 위해 low blue light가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으며 최대 밝기는 오백 니트입니다. 십억 개가 넘는 색상을 프리미엄급으로 즐기실 수 있는 태블릿이라 저도 너무 갖고 싶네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에 또 만나요.